외갓집에 놀러가요.
응.
대발이.
응.
대발이가 시골 외갓집에 놀러왔어요. 외갓집에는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가 살고 계세요. 외갓집에는 놀거리도 먹을거리도 정말 많아요. 대발이는 외갓집이 참 좋아요. 대발이는 아침 일찍 일어나 이슬을 구경했어요. 풀잎에 송글송글 맺힌 이슬이 참 예뻤어요. 반짝반짝 빛나는 게 보석 같았어요. 대발이가 뭐라고 그랬어요, 저는? 와, 너무 예쁘다. 아, 개구리다! 대발이는 풀속에서 튀어나온 개구리를 쫓아다녔어요. 폴짝폴짝 뛰는 게 너무 귀여웠어요. 대발이도 개구리처럼 폴짝폴짝 뛰어다녔어요. 헤헤, 잠자리네. 하늘을 윙윙 날아다니는 잠자리를 만났어요. 대발이는 잠자리채를 휙휙 휘둘렀지요. 하지만 잠자리는 잠자리채를 요리조리 잘 피해 다녔어요. 대발아, 할아버지랑 물고기 잡으러 갈까?
물고기 어디 있어?
네, 좋아요.
물고기 어디 있어?
개울가에 있나봐, 예준아. 대발이는 하- 외할아버지를 따라 개울가로 갔어요.
아빠, 물고기 잡는 거 좋아요.
음, 좋아요.
응.
잡으러 가볼까요?
응.
물이 졸졸 흐르는 작은 개울이 있어요. 할아버지, 물고기는 어떻게 잡아요? 낚싯대도 그물도 없었거든요. 외할아버지는 껄껄 웃으셨어요. 대발아, 잠자리채 좀 빌려다오. 외할아버지는 잠자리채를 조심조심 물에 담갔어요. 영차! 우와! 신기하게도 잠자리채에 물고기가 가득했어요.
많이 더웠다.
어, 많이 잡았네. 와, 최고예요.
물고기가, 물고기가 폴짝 뛰었다.
폴짝 뛰었어?
응.
어. 대발이가 양손을 번쩍 들었어요.
하나 더, 하나 더.
껄껄껄. 어, 하나, 둘. 두 마리만 있네, 그지?
응.
외할아버지는 잠자리채를 들고 환하게 웃으셨지요. 어, 세 마리다.
응.
우리 대발이도 잡아보겠니? 좋아요. 대발이는 외할아버지와 잠자리채로 물고기를 잡았어요.
나도 테마 있나?
어,
아빠, 물고기 잡으러 좋아요.
좋아요.
응.
그래. 개울가에 예쁜 돌도 주었지요. 한참을 놀다 보니 슬슬 배가 고팠어요. 꼬르륵, 꼬르륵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꼭, 꼭.
꼬르륵. 우리 대발이 배고프구나. 집에 가서 밥 먹을까? 해, 좋아요. 완전 좋아요. 대발이의 목소리가 멀리 퍼졌어요. 끝.
여기, 이거? 이거는 뭐야?
어?
이음, 이음,
어떤 거? 이응?
이거?
응. 외갓집에 놀러가요. 십 번. 이었어.